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혁신의 필독서인 Our Iceberg is Melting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펭귄 리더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들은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각각 독특한 리더십 스타일로 빙산의 위기를 관리하죠. 어떻게 이 펭귄들이 현대 직장 상황에 적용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프레드 혁신적 상사. 문제 인식 능력과 창의적 해결책을 제시. 새로운 아이디어와 전략을 제안하여 조직을 미래 지향적으로 이끌 수 있는 리더. 앨리스 결정적 리더. 강력한 의사결정 능력과 명확한 방향 제시. 팀을 통합하고 중요한 결정에서 리더십을 발휘하여 결정적인 상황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 루이스 전통적 리더. 경험에 기반한 접근 방식과 안정적 리더십. 검증된 방법을 선호하며 조직의 전통적 가치를 유지하고 안정성을 추구. 버디 친화적 리더. 친근감과 동료애를 바탕으로 한 리더십. 직원들 사이의 긍정적인 관계를 촉진하고 팀워크를 강화. 노노 보수적 리더. 변화에 대한 저항성과 보수적 태도. 변화를 신중히 접근하며 때로는 필요한 혁신을 저항함으로써 리스크를 관리. 리더십 스타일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조직 내에서의 적절한 활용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조직이 어떻게 다양한 리더십 스타일을 통합해서 전체적인 성장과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 끊임없이 고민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